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민선 칠 기 은수미 성남시장이 취임 백 일을 기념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날 은 시장은 향후 시정운영 정책 방향과 청사진을 제시하며 시민들에게 하나 된 성남을 위해 협력을 부탁했습니다. 사 일 오전 열한 시 성남시청 한누리실. 기자들과 참관인들로 삼 층 기자회견장이 꽉 찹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은 이날 아동수당과 아시아실리콘밸리 조성 등 현재 시가 추진하는 정책들을 자세히 설명하며 성남만의 그림을 그려나가겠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성남시 아동수당 체크카드 최종 신청률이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약 구십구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그 덕분에 전국 최초로 소득 규모와 상관없이 모든 아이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을 하는 최초의 시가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얼마 전에 국제의료관광 컨벤션을 기초지방자치단체로는 최초로 어, 지난, 지난 구월에 개최했습니다. 앞으로 관내 협력기관과 함께
이어진 시민청원제와 관련한 질문에 국민신문고와 비슷하게 성남 시민이면 이용할 수 있고 시월 중 일부 기능을 선보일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민원 중에 상당수가 반복 민원이나 집단 민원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혹은, 어, 예를 들어서 법 개정이나 이렇게 시민들의 숙의 과정이 필요한 의제들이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알고 있고요. 성남시민은 누구나 청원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주변의 공감을 얻으셔서 오천 명 이상이 지지를 하시면 그것에 대해서 시장 혹은 관계 주요 공무원 혹은 전문가가 답을 할 수 있도록 주로 아마 시장이 답을 하는 방식으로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또한 현재 성남시청 일 층 로비에서 열리는 판교 공공임대아파트 임차인 집회에 관해 민원 요구 응대를 어떻게 할 것이냐는 질문도 나왔습니다. 이에 은 시장은 민원인들과 세 번의 면담을 했으나 판교 공공임대아파트 문제는 자신이 해결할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고 계신 판교 공공임대아파트 문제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실 겁니다. 특히 분양가의 삼십 퍼센트로 분양을 해달라라는 요구는 제가 대통령도 못하는 겁니다.
이날 기자회견은 성남시의 발전을 위해 함께 협력하자는 은 시장의 발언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한 시간 동안 진행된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기자들의 질문이 끊이지 않을 정도로 많은 관심이 있었는데요. 은수미 성남시장이 시민들의 소리에 더욱더 귀를 기울여 시가 추진하는 정책들과 함께 성공한 시장님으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유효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